이 사건은 우리에게 두 번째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요. 두 번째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면, 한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요, 선행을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뭘 열심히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딱 한 가지예요. 예수님 나를 생각하소서. 회개요, 회개, 회개. 여러분, 이 강도는 교회 다닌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이 강도는 성경을 우리처럼 배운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이 강도는 나쁜 짓만 골라서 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정도의 강도는 그냥 단순 범죄자가 아니에요. 초범이 아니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한 전과 20범쯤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악질이기 때문에 공개 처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공개 처형될 만큼 죄 많은 사람이 어째서 천국 갔냐 그 말이에요. 선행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열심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럼 뭐냐? 도대체 이 사람이 왜 천국 간 거냐? 근거가 뭐냐? 회개한 거예요, 회개. 여러분, 이 사건에서 정말 중요한 두 번째 메시지는 이거예요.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 한 가지가 뭐냐? 진짜로 회개한 적이 있냐 없냐예요. 주님 앞에 마음을 찢은 적이 있냐 없냐? 그것이 한 사람의 운명을 영원히 가르는 거예요. 어제 여러분 저녁에 제 말씀을 들었습니다. 정말 주님 앞에서 내가 비참한 죄인인 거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죽으면 지옥 갈 사람인 것도 알았어요. 그러면요, 마음에서 어떤 마음이 올라와야 되냐면, 주님 어찌할꼬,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님 나 좀 살려주세요. 이런 마음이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것이 구원받기에 합당한 자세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제 말씀을 듣고도 냉랭하고 심상하고 받으면 좋고 안 받으면 그만이고 그런 마음으로 와 있으면 하나님이요, 그 사람은 구원시키지 않고 그냥 지나가요. 여러분, 구세군을 창설했던 월리암 부스가요, 이런 예언을 했어요. 앞으로 기독교가 이런 기독교가 될 거다. 근데 그 중에서 어떤 말을 했냐면, 회개 없는 구원을 받은 사람이 많을 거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특별히요, 성경이 사실인 게 믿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첫 번째는 성경이 사실이다. 하나님이 계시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 이게 믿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안 믿어지는 분은 상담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추가 뭐냐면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그 다음에 죄 사함 받는 거예요. 이게 순서예요. 순서. 자, 그런데 있잖아요. 이 성경을 억지로 이제 듣잖아요. 뭐 부모님이 들으라 그래서, 또는 뭐 친구가 들으라 그래서, 뭐 친척이 들으라 그래서 억지로 이제 왔어요. 억지로. 억지로 와서 들으니까 그냥 막 모든 게 그냥 싫어요. 듣기 싫은 거 그냥 앉아만 있는 거예요. 그냥 눈만 뜬 거죠. 그냥 고개 푹 숙이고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이제 몇 번 계속 듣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제 이성적이니까 막 객관적인 증거를 막 들이대니까 안 믿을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요, 이게 인정이 되는 거예요. 인정. 아, 성경이 사실인 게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구원받고 싶은 마음이 없으니까요, 회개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복음을 들으니까 복음이 있잖아요. 복음이 쉽거든요. 복음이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이 사실로 인정이 되니까 복음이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인정이 되는 것이 구원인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구원일까요? 구원이 아닐까요? 구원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이 꽤 있어요. 정말 주님 앞에서 마음을 찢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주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억지로 성경 듣고 억지로 복음 듣다 보니까 성경이 사실인 게 인정이 되고 복음이 인정이 됐는데 그게 구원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삶의 변화가 없어요. 구원받았다고 고백은 하는데 변화가 전혀 없어요. 잘못을 해도 있잖아요, 징계가 없어요. 그리고 교제 나오기가 싫어요. 간증하는 게 싫고, 그리고 분별력이 없어요. 다른 교회 다니는 친구하고 우리 교회하고 뭐가 다른지 분별력이 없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요, 나를 통해서 전도되는 열매가 안 생겨요. 구원받은 지 몇 년이 지났다고 말하는데 단 한 명도 열매가 안 생겨요. 그리고 구원받지 않은 내 가족들, 내 친구들, 내 이웃에 대해서 불타는 마음이 안 생겨요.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요. 입으로 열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구원일까요? 구원이 아닐까요? 구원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거 뭐가 빠졌습니까? 회개가 빠진 거예요. 정말로 있잖아요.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주님 어찌할꼬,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게 봐봐요. 자, 이 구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자, 제일 먼저 순서가 뭡니까? 회개하여. 그 다음에 뭡니까? 죄 사함을 받으라. 그 다음에 뭡니까? 성령을 받는 겁니다. 이게 순서요, 순서. 그런데 회개가 빠진 채 죄 사함에 대한 답만 알고 있으면 이게 구원일까요? 그러면 이 회개가 되기 위해서요, 이 구절 바로 앞 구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봅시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게 중요한 게 이겁니다. 마음에 찔리는 게 있어야 되고요, 어찌할꼬라는 탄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요, 뭐가 되냐면 회개가 되는 거예요. 회개가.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요, 군대를 제대하고 대학교 3학년 때 이런 성경 강의를 처음 들었어요. 친구가요, 하도 듣자 그래서 이제 들었어요. 그런데 첫날은요, 제가 술을 먹은 상태에 들었어요. 그런데 정말 희한한 게요, 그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날부터는요, 술 안 먹고 들었어요. 두 번째 날에 노아 홍수 이야기를 쫙 하는데 강사 목사님께서요, 스크린에 아라랏산의 방주가 발견됐다는 사진 몇 카트를 딱 보여줬는데요. 그 몇 카트를 딱 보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요, 저거 사실이네? 그러면 성경이 사실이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네? 그러면 천국과 지옥이 있네? 그러면 나는 오늘 죽으면 영락없이 지옥 가네. 저는요, 그걸 하나를 딱 본 순간 나머지가 쫙 도미노처럼요, 다 무너지더라고. 여러분 있잖아요. 정말로 회개가 되려면, 이게 진정한 회개가 되려면 주님 앞에요, 어찌할꼬라는 마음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들어보니 이거 사실이네요, 하나님.
아, 천국도 있고 지옥도 정말 있네요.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죄를 너무 많이 지었네요. 지금 당장 죽으면 지옥 가는 사람이네요. 아이고 주님 어떡합니까? 그리고 주님 오실 날이 정말 임박한 시대에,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는데 주님 정말 어떡합니까? 당장 오늘이라도 휴거되면 나는 영원히 버려질 텐데 주님 어떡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구원받을 때까지만 주님 잠시 휴거를 멈춰주세요. 뭐 이런 마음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듣는데 냉랭하고 심상하고 주님께 마음을 찢지도 않고, 그러면 있잖아요, 그냥 머릿속에 복음에 대한 답만 또 알고 그냥 가는 거예요. 아무 일도 안 생겨요. 여러분, 성령이 인쳐지는 진짜 거듭나는 것을 이번에 받기를 원하세요? 정말 정말 거듭나기를 원하시는 분이 이 자리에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좋아요. 하나님께 마음을 찢으세요. 하나님, 나 정말 좀 살려주세요. 나 진짜 구원받고 싶어요. 그게 사람이 구원받는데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강도는 아무것도 한 적이 없어요. 교회 다닌 적도 없고 착한 일 한 적도 없고 성경을 배운 적도 없어요. 그런데 이 끔찍한 죄인이 어째서 천국 가냐면 이 강도가 한 게 있어요. 진짜로 마음을 찢었어요. 예수님, 나 좀 생각하소서. 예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세리가요, 어떻게 기도하고 구원받은 줄 아십니까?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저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그 한마디 기도하고 구원받았어요. 여러분, 진짜로 마음을 찢으면 주님이요, 진짜로 구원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죄인을요, 문둥병에다가 비유하잖아요. 이 문둥병이 있잖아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있잖아요, 문둥병이 조금 퍼진 사람. 또 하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문둥병이 쫙 퍼진 사람. 여러분 있잖아요. 문둥병이 조금 퍼진 사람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부정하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문둥병이 쫙 퍼진 사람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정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봅시다. 자, 먼저 성경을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문둥병이요. 문둥병이 난육이 발생한 사람, 조금 퍼진 사람 보고 부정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요, 문둥병이 있잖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쫙 퍼진 사람, 하나님 이 사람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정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문둥병이 죄입니다.
그럼 자 봅시다. <clears throat> 내가 있잖아요. 적당하게 죄인이다. 적당하게 죄인이다. 이러면요, 하나님 이 사람 구원시켜 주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어떤 죄인이 되냐면, 주님, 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 덩어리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주님이요, 이 사람 보고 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뭐하러 오셨습니까? 의인을 위해서 오셨습니까? 죄인을 위해서 오셨습니까? 죄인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아니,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러니까요, 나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예수님을 만나야 천국 가는데 예수님은 어떤 사람 만나주냐면 죄인 만나줘요. 죄인. 어떤 죄인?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덩어리라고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 만나줘요. 그런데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저는 적당하게 죄인입니다 라고 생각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회개도 적당하게 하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이 사람을 정하다 하고 받아줄까요? 부정하다고 안 받아줄까요? 부정하다 하고 안 받아준다니까요. 그러니까 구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답만 아는 거예요. 답만. 그런데 주님, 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덩어리입니다. 저는 정말 온통 죄덩어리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회개를 적당하게 할까요? 아니면 진심으로 할까요? 진심으로 하겠죠. 그러면 예수님 이 사람한테 뭐라고 말할까요? 부정하다고 말할까요? 정하다고 말할까요? 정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하다 이 말은 구원시켜 주겠다 그 말이잖아요. 여러분이요, 예수님께 어떤 마음으로 가느냐가 여러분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 거예요. 주님 앞에 적당한 죄인이 되어서 적당히 회개하고 적당한 마음으로 나아간다면 주님이요, 이 사람 구원 안 시켜요. 왜? 주님 보시기에 부정하니까. 그런데 주님 앞에, 주님 저는 살아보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덩어리입니다. 여러분 한번 가만히 보셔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한번 이렇게 한번 돌아보셔요.
내가요, 머리로 얼마나 많은 죄를 졌습니까? 머리로 거짓말하고, 머리로 온갖 나쁜 생각하고, 음란한 생각하고, 뭐 훔칠 생각하고, 막 이 머리로 얼마나 나쁜 죄를 지었습니까? 또 이 눈으로요, 얼마나 못된 죄를 지었습니까? 누구를 갖다가 째려보고 흘겨보고 음란한 거 쳐다보고, 이 입으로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어요. 이 입으로 막 욕하고 거짓말하고 헐뜯고 뒤에서 누구를 미워하고 판단하고. 여러분, 이 손으로는 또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어요. 이 손으로 훔치고 누굴 때리고 얼마나 못된 짓을 많이 했습니까? 이 발로는 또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이 마음으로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죄덩어리 아닙니까? 여러분, 적당히 죄인입니까? 아니면 전적으로 죄인입니까? 여러분이요, 진짜 구원이 되기를 정말 원한다면 주님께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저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덩어리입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그 십자가 강도가 구원받았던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회개예요, 회개. 진짜 회개 말이에요. 적당한 회개 말고요. 장난삼아 하는 회개 말고요. 진심이 들어가는 회개 말이에요. 주님, 나 진짜 구원받고 싶습니다. 정말로 거듭나고 싶어요. 정말로 성령이 인쳐지는 성경에서 말하는 그 진짜 구원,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그 진짜 구원 주님 받고 싶습니다. 주님 좀 살려주세요. 정말 그렇게 한번 부르짖어 봐요. 그러면 하나님이요, 여러분 정말로 구원시킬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구원받으면 여러분 인생이 정말 달라질 거예요. 어때요? 이번에 한번 진짜 구원 한번 받아보실래요? 예?